SA,
MT.
SMAMT요?
예.
매수가랑 비중이요?
매수가는 4,000원이고요.
4,000원.
보유는 90% 정도.
어따 맞네요.
예.
뭐 일단 가져가는 <laughs> 거는 상관없는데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가져간다라는 이게 주식을 하는 우리 기본 개념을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요. 주식은 우리가 왜 하는 걸까요?
미래에 뭐 그런 성장성이나
아니요, 아니요. 그 진짜 단순하게 생각 한번 해봅시다. 우리 주식 왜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미래에 이렇게 막 고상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되게 이렇게 그럴싸하게 아니라 그렇죠.
수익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거죠.
우리 그냥 단순 직접적으로 진짜 1차원적으로 생각하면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예, 그렇죠.
그러면 가져간다라는 개념은 우리가 왜 가져가야 되냐면은 돈을 벌기 위해서 가져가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네.
내가 이걸 가져가도 되냐라는 질문은요, 이중적인 의미예요. 가져갔을 때 돈이 벌릴까라는 질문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예.
그냥 내가 전시용처럼 내가 소장용으로 가져가도 됩니까? 라는 질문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예요. 소장용으로 가져가는 건 제가 뭐 사실 뭐 관여할 부분은 아니죠.
아니, 이게 장기간,
자기 만족이니까, 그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건담 아세요?
예.
건담? 로보트 건담.
아, 예.
네, 저 건담 피규어 같은 거 사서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건 제 사정이니까 제가 사서 모으는데 뭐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예, 예.
그죠? 남들은 그게 사치다 아니면 그게 뭐 낭비다라고 하는데 저는 딴 데 돈 안 쓰니까 거기 쓰는 게 만족스러운 거예요.
예.
근데 뭐 그거는 이제 제 사정인 거고 그걸 나중에 팔 거라고 생각한다면 돈이 되는 걸 제가 잘 찾아야 되겠죠. 그죠? 아무거나 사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도 SAMT를 4,000원에 사놓고 돈을 벌려고 하는 건 조금 이상해요.
네네네.
이해가 되세요?
아, 예.
4,000원에 사놓고 돈을 벌기 위해서 가져가도 됩니까? 라는 질문은요. 글쎄요. 얘를 만약에 돈을 벌고자 한다면은 얘로 돈을 벌 거면은 지금 얘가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때 이 아래 단계가 분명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그 우상향하는 단계에서도 아래쪽인 3,000원대가 돈을 벌기 좋지 않겠습니까?
예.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가져갔을 때 4,000원 이상 올라온 게 딱 그 2021년 한 번, 그죠?
네네.
그리고 2005년부터 2007년까지 한 번입니다.
예.
그러면 그 외에는 전부 다 저 가격 아랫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가져갔을 때 유리한 가격입니까?
네.
불리한 가격입니까?
불리한 가격이죠?
그렇죠. 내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이요. 잘 보시면 저점을 대비해가지고 본다면 500원 이상은 있었던 가격은 얼마나 많습니까 하면은 거의 이 종목이 2000년부터 2024년까지 24년간 상장되어 있는 거의 내도록 한 1년 빼고 나머지 전부 다 500원 이상 있어요. 그럼 우리가 500원에 들고 있으면 이 종목으로 돈을 버는 건 아무 일도 아니겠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매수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업이 어떻고 저떻고 기업이 재무가 어떻고 이 기업이 뭐하고 어떻고 이건 아무 쓸모가 없어요. 내가 들고 있는 가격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4,000원에 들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돈을 벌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기업은 좋죠. 기업은 이렇게 매출이라던가 영업이라던가 이런 것도 되게 좋고 반도체 쪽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뭐 시스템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요즘에 반도체 이런 쪽들이 이야기 나올 때마다 충분히 좋고, 그리고 고객사도 보면 짱짱하잖아요. 삼성전자, 삼성전기, 삼성 SDI, 삼성 디스플레이, 아수스까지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여기에서 부품을 사고 뭐 이렇게 납품을 받습니까?
네.
근데 이제 이런 기업들의 문제는 하청업체들의 문제는 영업이익이 별로 좋지 않아서 외부적인 뭐 환율의 변화라든지 원자재 가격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영업이익률이 뚝뚝뚝뚝 떨어질 수 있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반도체 기업들이 적자가 나고 있는 기업들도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것도 에스에이엠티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바닥에서 2,500원대에서 올라오게 된 것을 2,500원짜리에서 좋다고 느껴서 올라온 게 아니라 원래 이쯤 되면 올라오는 기업이었다는 거예요. 원래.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시청자님이 제 이야기를 먼저 들었다면 SAMT를 4,000원에 안 샀고 2,000원에 샀겠지요.
예. 네.
그러니까 그렇게 샀으면 지금 올라갈 때 돈을 벌었겠지요, 그냥.
<laughs> 아니, 제가 이제 방송을 보다가 그 어드바이저께서 굉장히 좋은 회사다 이렇게 추천을, 예.
네. 아, 그러니까 좋은 기업 맞죠. 좋은 기업 맞는데 <laughs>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이제 그 말을 끊어 죄송한데 좋은 기업 맞다고요.
네.
좋은 기업 맞는데 4,000원에 사가지고 돈을 못 번다고요.
예. 네네네.
좋은 기업은 맞는데 그분도 좋은 기업 맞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좋아 보여요. 근데 이제 좋은 기업은 별개고 내가 이제 얼마 살 거냐의 문제인 거잖아요.
예.
그죠? 좋은 거 알겠는데 얼마에 살 거냐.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물건 사러 갔을 때도 뭐 예를 들어가지고 외제차 매장 가가지고 좋은 차인 건 아는데 그래서 당신 나한테 얼마나 할인해 줄 수 있는 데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다고.
<laughs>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니까. 좋고 나쁘고를 생각하면 비싸게 사게 되어 있어요.
예.
그냥 무조건. 그러니까 좋기만 하면은 안 돼요. 좋은데 싸야지.
음.
그러니까 좋은데 어우 야 이거는 2,000원만 되면 올라가네. 그럼 나는 이 종목으로 돈을 벌려면 소장을 할 거면 4,000원에 사든 5,000원에 사든 6,000원에 사든 상관없습니다. 집에다 액자를 걸어놓고 사실 거면 상관없어요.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자, 맞습니다. 제가 좀 장기간을 보려고, 미래도,
장기로 보더라도 싸게 사는 게 맞다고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근데, 예.
그러니까 원점은 결국 그냥 무조건 싸게 사는 게 맞다는 이야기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자리 이제 2,000원에서 이 자리는 올라갈 만한 2,500원대에서 올라갈 만한 자리였기 때문에 올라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요즘에 이제 반도체 쪽으로 돈이 돌다 보니까 얘한테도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네네.
야, 이쪽도 가고 저쪽도 가고 하다 보니까 얘도 반도체 장비네 해가지고 싸다.
음,
2,500원이면 너무 싼 거 아니야 하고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반도체 테마가 지금 벌써 SK하이닉스부터 해갖고 약간 주춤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돈이 오는 게 만약에 멈춰버리게 된다면은 또다시 물리는 자리가 됩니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 상승에서 시청자님은 억울하시겠지만 조금 비중을 줄이시거나 매도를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비싸게 샀기 때문에. 이해가 되세요?
아, 네네네.
뭐 물론 내 본전 찾고 싶겠지만 그거는 시청자님 마음이고.
네.
네, 그거는 시청자님 사정이고 시청자님 마음이 되는 거고 이 기업으로 입장에서 봤을 때는 3,600원까지 올라온 이 자리가 시청자님은 본전도 안 찾아진 자리지만 저점 대비해가지고 벌써 46%대 올라오고 있는 자리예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사실 얘는 이미 지금 힘을 좀 많이 쓰고 있다 보시면 되고 거래량도 별로 없고 지금 이렇게 힘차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반도체 흐름이 꺾여버리게 되면 얘는 다시 또 3,000원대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음, 네네.
그럼 또 물려야 되기 때문에 추가 매수도 안 되잖아요. 90% 비중이라서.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서 억울하더라도 이건 내가 첫 단추를 잘못 꼽았기 때문에 생긴 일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3,500원 밀린다면 비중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비중을 먼저 줄이신 다음에 내려갔을 때 2,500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대응을 해야 다음 상승 때 뭐가라도 생기지 계속 4,000원의 매수가를 고정하실 거면 저는 미래가 밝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3,500원 밀리게 된다면 비중을 최대한 많이 줄이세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네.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줄이시길 바라겠고 여기서 이렇게 반도체 좀 흐름이 안 끊기면 아마 3,800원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는데 전 3,800원부터는 타협 보면서 그냥 빨리빨리 그냥 비중을 빨리빨리 줄여야 되는 구간이라고 봐요.
예.
본전 욕심 내지 마시고 일단 손실 좀 나더라도 비중을 먼저 줄이는 게 그러니까 우선순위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아, 네네네.
그죠? 그래서 우선순위로 봤을 때는 본전 찾는 것보다는 비중 줄이는 게 먼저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지금 올라올 때 3,800원부터 비중 줄이라라는 전략을 드리고 3,500원 밀리면은 역시나 그냥 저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비중 줄이는 것이 옳다라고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음번에 가격 생각하세요.